빌 게이츠가 독서하는 방법, 도대체 책이 뭐라고, 내가 책을 읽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자기 검열 없이, 가면 없이 자유롭게 느낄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사실 제가 제 유튜브 팟캐스트를 주변 사람들한테 <laughs> 말을 안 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그래티입니다. 그래티의 Meaningful Life는 책과 일상을 주제로 이야기하는 팟캐스트예요. 유튜브, 스포티파이, 애플 팟캐스트에서 들으실 수 있고요. 유튜브와 스포티파이에서는 보이는 팟캐스트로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완연한 봄 날씨가 되어가는 것 같아요. 낮에는 조금 덥더라고요. 저녁에는 물론 좀 춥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제 조금씩 완전 봄이 되어가는 게 아닌가 좀 설레는 마음으로 요즘을 보내고 있어요. 제가 책에 관련된 콘텐츠를 많이 만들다 보니까 유튜브에도 이제 알고리즘에 책과 관련된 콘텐츠들을 굉장히 많이 띄워줘요. 얼마 전에는 빌 게이츠가 <laughs> 독서하는 방법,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어디 팟캐스트에 나와서 독서에 대한 중요성을 이야기하는 짧은 쇼츠들, 긴 영상들 정말 다양하게 뜨거든요. 그걸 보면서 문득 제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도대체 책이 뭐길래 이렇게 중요하다고 하고 책을 읽으라고 하는가. 책을 평소에 읽지 않는 부모들도 왜 내 자녀만큼은 책을 좋아했으면 하는가. 도대체 책이 뭐라고. 물론 저도 책을 좋아하고 책을 가지고 이렇게 컨텐츠를 만들기는 하지만 내가 책을 왜 읽는지에 대해서는 제대로 한번 깊게 생각해 본 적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은 도대체 왜 책을 읽을까? 책이 도대체 뭐라고 이렇게 다들 읽으라고 하고 중요하다고 하는가? 제 생각을 정리를 하고 싶어서 책을 또 한 권 읽었습니다. 이렇게 말하니까 굉장히 좀 지독하고 재미없고 고지식한 <laughs> 사람처럼 보이는데, 네, 맞아요. 책에 대한 생각을 정리하고 싶어서 또 책을 읽었어요. 그 책 제목 이름이 책 이게 뭐라고 입니다. 이 책은 제가 좋아하는 장강명 작가가 쓴 책인데요. 이분이 독서 팟캐스트를 2년 동안 진행하면서 느꼈던 책과 독서, 그리고 독서하는 사람들, 이런 다양한 독서 문화에 대해서 자기의 생각을 되게 편하고 덤덤하게 적어내린 에세이예요. 제가 이 책을 두 번째 읽은 건데 처음 읽었을 때는 그게 4년 전인가 3년 전인가 그렇거든요. 나왔을 때 바로 읽었었는데 그때는 아, 이분은 이렇게 읽는구나, 이분은 책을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하면서 읽었다면 이번에 읽을 때는 그럼 나는 책을 왜 읽을까? 나에게 책은 어떤 의미일까? 나는 독서하는 사람들을 어떤 사람들이라고 생각할까? 나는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좀 집중을 해서 책을 읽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나름대로 정리한 내가 책을 읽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책을 읽으면 어휘력이 좋아진다, 문해력이 좋아진다, 공감 능력이 좋아진다, 이런 다양한 좋은 점, 장점이 있지만 저는 그런 것보다는 그냥 한 개인이 느꼈을 때 어떤 감정이 들더라, 어떤 느낌이 있더라, 이런 것들을 솔직하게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책을 꾸준히 읽는 이유, 그리고 책을 읽었을 때 좋은 점을 떠올려 보라고 하면 가벼운 것부터 시작해 볼게요. 우선은 재밌어요. 우리가 영화나 드라마, 예능 같은 걸 볼 때 그게 어디에 도움이 된다더라, 그거를 보면은 어떤 장점이 있다더라 해서 보지 않잖아요. 그냥 재미를 느끼고 싶어서 본단 말이죠. 책도 저는 똑같다고 생각해요. 제가 책을 보는 가장 첫 번째 이유는 오로지 쾌락과 유희를 위해서 보거든요. 저는 책이라는 것도 영화나 드라마, 예능처럼 우리에게 어떤 즐거움과 감동을 주기 위한 어떤 재미를 즐기기 위한 컨텐츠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매주 수요일마다 나는 솔로를 보면서 어떻게 영철이가 저렇게 할 수 있냐, 미쳤다, 저거는 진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다, 어떻게 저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 하면서 막 도파민이 뿜뿜 나오는 그 경험을 저는 책을 읽으면서도 해요. 책을 읽을 때도 내가 진짜 100% 공감해서 진짜 미쳤다, 어떻게 나랑 똑같은 행동을 할 수 있지? 나랑 똑같은 생각을 할 수 있지? 이렇게 소름이 돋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진짜 내가 동의할 수 없는 작가의 생각이라든지 어떤 인물의 행동 같은 걸 보면은 막 화가 날 때도 있어요. 물론 책은 영화나 드라마, 예능과 달리 시각적인 자료가 없고 그리고 음악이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좀 초반에는 흥미를 크게 끌지 않을 수도 있어요. 몰입하기까지 조금 시간이 걸리지만 그래서 사람들이 좀 책을 재미없다고 느끼는 게 아닌가. 초반에 좀 시간이 걸리니까. 근데 그 허들만 살짝 넘고 나면은 진짜 미친 듯이 빠져드는 게 저는 독서의 즐거움, 독서의 경험이라고 생각해요. 유독 책에 대해서만 이거를 꼭 읽어야 되고, 그리고 책을 읽는 게 쓸모가 있고 장점이 있고 이런 식으로 대하다 보면은 되게 숙제처럼 느껴지더라고요. 숙제는 하기 싫잖아요. 그렇게 접근을 하면은 책을 읽으려고 하다가도 읽기 싫어지는 것 같아요. 제가 이 장강명 작가 책을 읽다가 진짜 공감이 되는 문장이 있었는데요. 비슷비슷한 스릴러를 연속으로 읽다 보니 물린다거나 에세이를 계속해서 읽다 보면 진중한 논픽션이 고파지기는 한다. 하지만 독서라는 행위 자체가 권태로웠던 적은 한 번도 없었다. 책이 재미가 없어서 책장이 잘 안 넘어가면 그 책은 덮고 그냥 재밌는 다른 책을 읽으면 되지 않을까? 아니면 책을 읽고 싶다는 기분이 들 때까지 자연스럽게 다른 활동을 하면 되지 않을까? 완전 100% 공감. 우리가 환승연애를 그냥 재미로 소비를 하듯이 책도 그냥 효용성을 따지지 않고 재미로 즐기면 된다고 생각해요. 물론 책을 읽으면 좋은 점이 너무나도 많지만 그렇다고 꼭 책을 읽어야 하냐라는 질문에 저는 굳이? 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재미로 한번 소비하고 끝나면 되는데 그럼에도 왜 사람들은 책을 귀하게 여기고 자기 방에 소장하고 읽었던 책을 한 번 더 읽고 많이 읽었다고 자랑하고 왜 책을 더 중요하게 여길까 생각을 해보면 교양을 쌓는 다른 영화나 드라마와는 다르게 나를 성찰하게 하고 확장하게 하는 경험은 책을 통해서 더 강하게 경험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책을 읽으면 내면이 성숙해지고 자기 주관이 생겨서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실제로 이런 사례가 어제 기사에 났더라고요. 지난 3월 20일에 교보문고에 한 30대 남성분이 카운터에 그냥 봉투를 두고 가셨대요. 그래서 서점 직원들이 이거를 그냥 분실물로 처리를 하고 봉투를 안 열어보고 있었다가 하도 안 찾아가길래 봉투에 뭐가 들었나 하고 봤더니 돈 100만 원이랑 편지 한 개가 들어있었대요. 그 편지의 내용을 보고 저도 되게 감동을 받고 아, 나도 이렇게 성찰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고 느꼈는데요. 그 내용이 뭐였냐면, 안녕하세요. 교보문고에 오면 늘 책향기가 나 기분이 좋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책향기가 마음을 가라앉히기는커녕 오히려 마음을 두렵게 하네요. 사실 저는 살면서 많은 잘못을 저질러 왔습니다. 모든 잘못을 바로잡을 수는 없겠지만 가능하다면 진정으로 잘못을 인정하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15년 전 고등학생 시절 저는 이곳 교보문고에 꽤나 자주 왔었습니다. 처음에는 책을 읽으려는 의도로 왔지만 이내 내 것이 아닌 책과 각종 학용품류에 손을 댔습니다. 몇 번이나 반복하고 반복하던 중 직원에게 딱 걸려 마지막 훔치려던 책들을 아버지께서 지불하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세월이 흘러 두 아이를 낳고 살다가 문득 뒤돌아보니 내게 갚지 못한 빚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마지막 도둑질을 걸리기 전까지 훔쳤던 책들과 학용품, 그것이 기억났습니다. 가족과 아이들에게 삶을 숨김없이 이야기하고 싶은데 잘못을 이해해줄지언정 그 과오를 바로잡기 위해 무엇을 했는지 말하고자 하면 한없이 부끄러울 것 같았습니다. 너무 늦은 감이 없잖아 있지만 너그러운 마음으로 책값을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교보문고에 신세졌던 만큼 돕고 베풀며 용서하며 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교보문고의 철학이 책은 사람을 만들고 사람은 책을 만든다래요. 제가 이 댓글에서 봤는데 너무 멋있는 말이더라고요. 물론 책을 그냥 재미로 즐기고 끝낼 수도 있고 또 실용서 같은 경우에는 내가 필요했던 정보만 뽑아서 활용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평소 생각하는 독서, 책을 읽는 행위를 통해서 제가 기대하는 점은 내가 어제보다는 그래도 더 나은 사람이 되었다는 그 기분을 느끼고 싶은 것 같아요. 내가 직접 경험해보지 않은 상황을 마주했을 때 나는 그럼 어떤 행동을 할 것 같은지, 지금 이 인물의 행동이나 태도, 생각이 나는 공감이 되는지 동의하는지 아닌지 이런 것들을 좀 스스로 생각해보게 되는데 그러면서 나만의 주관이 쌓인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특히 소설을 읽을 때 제가 느끼는 건 뭐냐면 내가 감히 다른 사람의 삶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말을 얹을 수가 없구나. 다 각자의 아픔과 사정이 있구나. 이런 측은지심이 생기면서 그와 비슷한 사정의 사람을 만났을 때 내가 함부로 말을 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다른 사람의 삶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지 않는 내가 이전보다는 좀 더 성숙해진 느낌을 받고 내가 생각하는 게 전부가 아닐 수도 있다.
나는 아주 편협한 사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라는 거를 저는 책을 읽을 때마다 좀 느껴가지고 그래서 좀 이전보다 성숙한 사람이 되어가는 것 같다라고 느끼는 것 같아요. 물론 정량적인 지표로 이걸 평가할 수는 없지만 그냥 책을 읽는 한 명의 독자로서 책을 왜 읽으세요? 책을 꾸준히 읽는 이유가 뭐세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어제보다 더 나은 내가 되는 느낌이 좋아서요. 이렇게 대답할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책을 읽었을 때 좋은 점, 그리고 제가 책을 읽는 이유 세 번째는 진짜 나를 발견할 수 있어요. 다른 말로 하면 자유를 느껴요. 굉장히 오글거리는 말인데 사실 저는 되게 오글거리고 진지한 걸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제가 생각했을 때 주변 사람들, 친구들이랑 같이 있을 때 저는 마냥 밝고 웃고 떠들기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런 가벼운 모습이 저의 전부는 아니란 말이죠. 다른 한편으로 저는 좋은 삶이란 뭘까? 행복이란 어떤 걸까? 내 인생의 중요한 가치는 뭘까? 이런 좀 진지하고 관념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도 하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친구들 만나서 갑자기 대낮에 좋은 삶이란 뭐라고 생각해? 너의 인생의 중요한 가치는 뭐니? 이런 걸 물어보면 뭐야 갑자기 이런 오글거리는 질문은 너무 진지해지잖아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친구들 만났을 때는 막 이런 낯간지러운 대화라기보다는 가볍게 웃고 떠들고 즐거운 만남 할 수 있는 대화 주제로 이야기를 하고 헤어지는데 책을 읽을 때 저는 되게 진지하고 또 한편으로는 되게 비판적이고 차갑고 냉소적인 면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실 제가 제 유튜브 팟캐스트를 주변 사람들한테 <laughs> 말을 안 하고 있어요. 종종 이제 연락이 오거든요. 나 이 알고리즘에 너 이거 떴다. 요즘 이런 거 하냐. 너무 신기하다. 잘 볼게. 이렇게 연락이 오는 사람이 몇 명 있는데 그 사람들 말고 제가 먼저 나 이런 거 해 라고 보여주기가 굉장히 민망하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주로 올리는 콘텐츠들이 제 솔직한 내면의 심정, 생각 이런 것들을 나누는 거다 보니까 굉장히 쑥스럽고 사실 저도 제가 이전에 올렸던 영상들을 못 봐요. <laughs> 보려고 켰다가 아, 못 보겠어 이러고 이제 피하는데 내 주변 사람들이 보면 얼마나 민망하고 쑥스럽고 오글거리다고 생각할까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런지 내가 안전하다고 느끼는 정말 몇 명의 사람들 말고는 말을 안 하고 있답니다. 저를 구독해주시는 분들은 저의 이런 진지한 모습, meaningful life가 무엇인지 같이 탐색해가는 이 과정을 공감해주고 함께 참여해주고 싶으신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오히려 책을 읽고 난 솔직한 내 심정, 내 생각들을 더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갑자기 냅다 사랑 고백을 해버리지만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책을 읽을 때만큼은 시니컬하고 냉소적인 나도 있고 진지하고 감성적이고 오글거리는 나도 있고 이 모든 나의 모습을 자기 검열 없이 가면 없이 자유롭게 느낄 수 있다는 점, 자유롭게 마주하고 즐길 수 있다는 점이 저에게는 굉장히 큰 해방감을 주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책을 읽는 것 같아요. 가족들에게도 보여주지 못하는 내 수치스러운 모습, 못나 보이는 모습까지 나를 편하게 마주할 수 있다는 점이 제가 느끼는 책을 읽을 때의 자유함, 해방감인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제가 책을 읽는 이유, 책을 읽었을 때 좋은 점을 정말 솔직하게 이야기를 해봤어요. 사실 책이라는 걸 뭐라고 정의하느냐에 따라서는 좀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웹툰이 단행본으로 나오면 그걸 책이라고 봐야 되는지, 웹소설은 책이라고 봐야 되는지 의견이 분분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책은 깊이 사유할 수 있는 거는 다 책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은 책을 왜 읽으시는지도 궁금해요. 다 각자의 독서 경험이 다르다 보니까 책에 대한 장점이라고 하면 정말 다양한 의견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댓글 남겨주시면 저도 댓글 읽으면서 독서에 대한 동기부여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에피소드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저는 다음 주 토요일 저녁에 또 인사드리러 오겠습니다. 그럼 안녕!